한국 방산의 최고 단골 고객인 필리핀이 매주 새로운 무기 도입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즈음 되면 우리 꺼리튜브 구독자님들께서도 또 필리핀이냐고 지겨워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하자마자 열두 대의 에프에이 오십 추가 도입과 두 번째 전투비행단 창설을 결정한 필리핀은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해안 방어를 위한 신규 장갑차 도입에서도 한국산 무기 체계를 선택하였습니다. 그랬던 필리핀이 이번에는 포병 전력 강화를 위해 백오십오 밀리미터 신형 자주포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소식을 들으면 단번에 떠오를 한국산 명품 무기가 있으니 바로 케이 나인 자주포인데요. 지금껏 동남아시아에선 별다른 수출 소식이 없었던 케이 나인이 다시 한번 시장 확대를 노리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필리핀이 대량으로 한국산 무기 체계를 도입하고 있었지만 지상군 전력 체계에선 확실히 그 성과가 미미했습니다. 케이 나인이나 천무 등 한국 포병의 핵심 무기들이 몇 차례 언급되어 왔지만 한국 내부에서도 국방 예산이 적은 필리핀이 케이 나인 자주포를 대량으로 도입하기는 어려울 것이라 회의적인 의견을 드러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문학적인 금액이 필요한 최첨단 무기가 아니라면 오히려 개발도상국은 차라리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보다 확실한 무기 체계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어쭙잖게 저렴한 가격으로 어정쩡한 무기를 도입하는 것보다 차라리 비싸더라도 소수정예로 갈 수 있는 무기 체계가 선택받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게다가 케이 나인은 이미 중국, 독일, 프랑스의 수출 물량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양이 판매되었을 정도로 성능 검증이 끝난 자주포입니다. 즉, 별도의 예산을 추가 편성하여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도입을 시도하는 필리핀 측에서도 케이 나인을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필리핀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 도입 계획을 살펴보고 필리핀이 케이 나인을 도입할 경우 얻을 수 있는 전략적 효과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필리핀이 보유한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전력은 이스라엘에게서 도입한 열두 문의 아트모스 이천이 전부입니다. 통상적으로 포병부대는 한 개의 포대에 여섯 문, 한 개의 대대에 열여덟 문의 곡사포를 편제하는 것이 기본인데 필리핀 육군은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대대조차 편성하지 못할 정도로 빈약한 자주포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외에 필리핀이 보유한 포병 전력은 천구백칠십 년대에 제작된 솔탐 엠 칠십일 백오십오 밀리미터 견인포와 한국에선 전쟁기념관에서나 볼 수 있는 엠 일일사 에이 원 백오십오 밀리미터 견인포 등을 보유하고 있으며 여기에 이른바 똥포라고 불리는 백오 밀리미터 견인포 등도 여전히 사용하고 있습니다. 결국 필리핀 국방부에서도 노후화된 포병 전력을 개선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추가 예산을 통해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보강에 돌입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이 신규 자주포 도입 사업을 진행한다는 것은 필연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이 동남아시아의 진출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필리핀이 자주포 전력을 보강하려는 가장 큰 이유는 중국을 비롯한 적성국의 본토 상륙을 저지할 화력 자산이 절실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필리핀군의 작전 계획은 해상 영토 분쟁에 대응하기 위한 외부 방어가 핵심입니다. 즉, 적과 해상에서 군사 충돌이 발생하게 되면 이를 제압하고 신속한 방어 작전이 가능하도록 군 현대화의 방향을 잡고 있으며, 이 때문에 육군은 해안선 방어와 상륙작전 저지를 위한 장거리 화력 수단을 보강하는 데 많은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이를 방증하듯 필리핀 육군은 자주포 이외에도 다연장 로켓과 방공미사일 등을 최우선 도입 무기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포 분야에서만은 세계 최강의 미국조차 뛰어넘은 우리 대한민국의 케이 나인은 필리핀 육군에 최적화된 전투 역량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필리핀의 입장에서도 기존의 아트모스 이천을 추가로 도입하는 것보다 케이 나인을 도입하는 것이 화력 보강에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트모스 이천은 사거리 연장탄을 사용하더라도 최대 사거리가 약 사십 킬로미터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는 해안 방어가 중요한 필리핀에게 매우 큰 단점으로 작용하는데 적의 상륙을 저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포병 화력을 사용할 때는 사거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상륙작전을 시도하는 부대들은 병력이 해안에 근접하기 전에 함포 등을 활용하여 선제 타격을 시도하는데 이를 저지하고 해안 방어부대에 유리한 작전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아군도적의 상륙군을 장거리에서 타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군다나 중국이 운용하는 공호식 상륙장갑차 중에는 백오 밀리미터 주포를 탑재한 경전차 버전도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멀리서 이들을 타격할 수 있는 화력 자산의 가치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거리가 길지 않은 아트모스 이천으로는 해안가로 침투하는 적의 상륙 병력을 효과적으로 타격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반대로 최대 사거리가 육십 킬로미터까지 확보된 케이 나인 자주포는 아트모스 이천보다 더 멀리 있는 적을 타격하거나 긴 사거리를 활용한 종신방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케이 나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케이 삼공칠 포탄은 최대 사거리가 약 오십오 킬로미터, 케이 삼삼삼 포탄은 최대 사거리가 약 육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데, 이는 이스라엘의 아트모스 이천보다 더 효율적으로 적을 방어하고 아군에 대한 화력 지원을 용이하게 만드는 전략적 강점입니다. 게다가 케이 나인은 다양한 포탄을 활용할 수 있어 필리핀군의 전략적 유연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한국의 케이 나인은 다양한 종류의 사거리 연장탄 이외에도 입마살상에 특화된 에이피아이씨엠, 기갑부대를 제압하는 디피아이씨엠, 적의 진격로를 봉쇄하기 위한 지뢰살포의 패스컴 등 전략적으로 여러 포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케이 나인은 미국의 정밀 유도 포탄인 엠구팔이 엑스칼리버도 호환이 가능한데요. 케이 나인 자주포는 엑스칼리버 호환 테스트에서 원형 공산 오차를 불과 일 미터 이내로 형성하며 오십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표적을 파괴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미국제 특수포탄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필리핀의 입장에서도 매우 환영할 만한 내용입니다. 최근 필리핀은 중국의 군사적 위협에 맞서 미군과의 연합훈련을 증가하고 전술적으로 항시 미군의 무기체계와 호환성을 중시하는 방향으로 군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포병 체계에서도 미군이 운용하는 포탄과의 호환성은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는데요. 필리핀의 입장에서도 중국과의 군사분쟁 시 미국에게 지원받은 포탄과 무기를 활용할 수 있는 한국의 케이 나인을 마다할 이유가 없습니다. 일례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군은 미국 측으로부터 엑스칼리버 포탄을 지원받아 포탄 호환이 가능한 유럽제 자주포에서 사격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으며 이를 통해 러시아군의 진격을 둔화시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실제 교전 사례를 필리핀의 작전 환경에 대입한다면 중국군의 필리핀 상륙 시도가 발생하면 필리핀은 고폭탄과 디피아이씨엠 등의 한국산 포탄을 활용하여 대규모 화력전을 수행하면서 고가치 표적이나 정밀 타격이 필요할 때는 미국의 엑스칼리버를 혼합하는 전략적 교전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케이 나인이 아트모스 이천보다 전략적으로 우수한 점은 운용 인원이 효율적이란 점인데요. 케이 나인은 육군 야전교범 상 세 명의 사격 인원이 필요하며 모든 병력을 완편하더라도 다섯 명을 넘지 않습니다. 게다가 한국군처럼 극단적으로 자주포 숙달 능력을 강화한다면 일 인으로도 사격 임무가 가능한 것이 케이 나인 자주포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아트모스 이천은 완편 시 여섯 명의 인력이 필요하여 병력들의 임무 분담 측면에서 케이 나인보다 비효율적입니다. 물론 일각에선 자주포 한 문당 한 명의 인원 차이가 얼마나 크냐고 반문할 수도 있지만 필리핀 육군의 상황과 포병부대의 전술적 요소를 고려하면 이는 절대로 작은 차이가 아닙니다. 우선 필리핀 육군은 전체 병력이 불과 약 십만 명 정도로 그다지 큰 규모가 아닌데요. 여기에 상대적으로 포병 부대들의 규모가 많지 않기 때문에 적은 병력으로 효율적인 작전 수행을 고민해야 하는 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필리핀이 보유한 곡사포대대는 고장 열 개, 한국군의 편제에 대입한다면 겨우 이 점 오 개 사단에 배치할 수 있는 수준의 포병을 보유한 필리핀의 입장에선 적은 병력으로 더 많은 자주포를 운용할 수 있는 케이 나인의 전술적 가치는 매우 높습니다. 또한 여섯 문의 한 개 포대를 기준으로 여섯 명 이상의 유휴병력이 남는다는 것은 포병부대를 운용하는 야전지휘관의 입장에서도 작지 않은 차이입니다. 포병의 주된 임무는 곡사포를 활용하여 화력을 지원하는 것이 맞지만 그 외에도 주둔지 방어나 적 정찰조 타격, 부상자 후송 및 작전 지속 지원을 위한 보급 활동 등 상당히 많은 임무를 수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자주포에 배치되는 인원이 많아지면 그만큼 포대가 운용할 수 있는 나머지 병력은 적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곧 다른 작전과 임무의 차질이 생긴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결국 필리핀이 케이 나인을 선택한다는 것은 단순히 화력 측면의 강화를 넘어 필리핀 육군 포병의 전체적인 작전 효율을 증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이 케이 나인을 도입한다면 루손섬 일대에 배치하여 중국 해군과 육전대의 필리핀 접근을 봉쇄하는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필리핀의 수도인 마닐라가 위치한 루손섬은 중국과 필리핀의 군사 충돌 시 중국의 일 차 목표 지역이 될 확률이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중국이 실제로 필리핀 상륙을 시도한다면 우선 바부얀 제도에 위치한 몇 개의 작은 섬을 점령하여 상륙작전의 교두보를 확보한 다음 루손섬의 북부 해안으로 진입을 시도할 것인데요. 바부얀 제도에서 루손섬 북부 일대까지는 직선거리로 칠십 킬로미터 내외에 불과하여 중국군이 후속 상륙을 이어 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루손섬 북부 일대의 주요 방어 거점에 케이 나인 자주포가 배치된다면 중국군의 상륙 계획이 어긋날 것입니다. 해안으로 진입하던 중국군은 케이 나인의 집중 사격을 받고 해안가 일대에서 대규모로 피해를 입게 되는데 충격 신관과 접근 신관을 혼합하여 공중과 지상에서 연쇄적으로 폭발을 일으키는 케이 나인의 이탄종 효력사에 상륙 장갑차와 해군 육전대가 무더기로 쓸려나갑니다. 이후 뒤이어 등장한 필리핀의 에프에이 오십이 바부얀제도 일대에 중국군이 확보했던 교두보마저 무력화하며 중국군은 필리핀 일대에서 완전히 철수하게 될 것인데요. 필리핀이 남중국해를 둘러싼 영유권 분쟁에서 중국의 군사적 침공을 저지한다면 이후 인도태평양 일대에선 중국의 군사적 영향력이 감소하고 한국, 미국, 필리핀 등이 손을 잡고 중국의 패권 확장을 억제할 것입니다.